바람막이 하면 nike, nike 하면 바람막이, 나이키 매니아가 준비한 나이키 바람막이 4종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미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돈내산 나이키 바람막이 4종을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우선 저를 여러분들에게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캐주얼 스트리트 스타일을 좋아하는 나이키 매니아, 나이키 제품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또 그 중에서도 나이키 바람막이는 누구보다도 더 아끼고 좋아한다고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번에 제가 바람막이 추천 영상을 올렸는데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특히 그때 제가 소개해드린 나이키 바람막이 그 제품 문의가 엄청 많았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그 제품은 품절난 상태라서 제가 다시 예쁜 바람막이를 추천해드려야겠다 하고 오랫동안 좀 찾다가 결국 4가지나 이렇게 구매해왔습니다. 지금 맛보기를 살짝 보여드리는데 어떤가요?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고요. 바로 첫 번째 제품부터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나이키 바람막이는 나이키 SB SF skateboarding 트랙 자켓입니다. 해당 바람막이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4가지 바람막이 중에서 그냥 저의 one pick, 무조건 구매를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의 만족감이 느껴지는 그런 바람막이입니다. 정가는 99,000원이고 지금은 89,100원으로 할인 중으로 나이키 바람막이 치고 저렴한 가격대를 자랑하는 가성비 windbreaker로 남녀 공용 제품인데요. 우선 소재는 전체적으로 100% 폴리에스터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가볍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게 바람막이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 활동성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품이 가벼우면 자연스럽게 활동성까지 좋아지는데 이 제품이 되게 가벼워서 아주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나이키 스톰핏 기술을 적용한 이 폴리에스터 소재가 비바람을 차단해주는 역할까지 맡고 있어서 확실히 좀 실용적인 바람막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안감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제품이 기분 나쁘게 몸에 달라붙는 현상을 잘 막아주고 있죠. 이어서 정말 중요한 디자인을 살펴보면 먼저 cuffs와 밑단에 신축성이 들어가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안정적이면서 멋진 핏감을 잘 유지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을 제가 one pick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제품은 나이키 제품인데도 나이키 swoosh 디테일이 어디에도 들어가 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흰색 줄 포인트가 좌우 대칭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 점이 저는 너무나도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바람막이가 나이키 제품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숨겨진 디테일이 되게 재밌답니다. 전면에 양 사이드 포켓에 손을 포근하게 넣고 다닐 수 있고요. 지퍼는 YKK 지퍼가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부드럽게 쓱싹쓱싹 기분까지 좋아지네요. 또 이 제품은 후드를 카라에 집어넣을 수 있어서 본인 취향대로 이 내장되어 있는 후드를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드는 안에 내장되어 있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해서 노출시킬 생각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네이비 톤의 블랙 컬러, 자연스러운 세미 오버핏 핏감으로 요즘 같은 간절기 날씨에 너무나도 유용하게 착용하고 다닐 수 있는 그런 windbreaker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로 제가 준비한 나이키 바람막이는 나이키 스포츠웨어 MYLK 윈드러너 재킷입니다. 해당 바람막이는 평소에 나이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나이키 오프라인 매장에서 많이 보셨을 만한 그런 제품인데요. 정가는 12만 9천원이고 역시나 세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지금 9만 300원이라는 10만원도 안 하는 미친 가성비 바람막이입니다.
우선 이 제품 겉감은 기분이 좋아지는 나일론, 안감은 폴리에스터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가벼워서 양호한 착용감, 만족스러운 활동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heavyweight의 crinkle woven 패널과 메쉬 안감이 적용된 구조가 실루엣을 전반적으로 흐르는 듯해서 레트로, 모던한 감각을 잘 뿜어내고 있고요. 디자인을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오늘 제가 보여드린 바람막이 중에서 자기 주장이 가장 강한 그런 유니크한 색상을 자랑하는 윈드브레이커인데요. 제가 착용한 컬러는 dark purple dust 색상으로 약간은 튈 수가 있으나 그렇다고 해서 부담스럽거나 유치한 패턴이 아니라서 충분히 데일리로 멋스럽게 착용하고 다닐 수 있답니다. 역시 신축성 좋은 소매단과 밑단으로 꼭 맞는 핏감을 구현하실 수가 있고 전혀 불편한 감이 없고 딱 적당한 조임, 아주 편하답니다. 전면 한쪽 가슴에는 나이키 swoosh 로고, 말이 필요가 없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이키는 이 swoosh 하나만 있으면 그냥 끝나죠. 그리고 바로 앞서 보여드린 제품과는 다르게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후드가 부착되어 있다는 특징 또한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겉감이 나일론 소재의 바람막이에 후드가 달려있으면 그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무드가 더 살아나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 후드 부분에서 약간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지퍼를 살짝 내리고 보면 후드 핏이 괜찮은데 지퍼를 다 올리면 시각적으로 후드가 좀 작아 보여서 지퍼를 개인적으로 끝까지 다 올려서 착용하고 다니는 걸 선호하는 저에게는 이 부분이 살짝 흠이 나는 점. 근데 또 막 엄청 신경 쓰이고 그런 건 또 아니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핏감은 역시 안에 다양한 이너를 충분히 착용할 수 있을 만큼 세미 오버핏으로 나와서 체형 상관없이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누구나 편하고 예쁘게 입고 다니실 수 있고요. 역시 사이드 포켓에 손을 포근하고 자연스럽게 넣고 다닐 수 있다는 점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되게 특이한 점은 이 제품은 뒤에서 볼 때 후드 밑에 이렇게 나이키 패널 플립 태그가 부착되어 있는데 이는 클래식 나이키 스포츠웨어 로고의 경의를 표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배색 디자인이 상당히 매력적인 바람막이로 너무 칙칙한 블랙 색상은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나이키 윈드브레이커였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나이키 바람막이는 바로 나이키 스포츠웨어 우븐 재킷입니다. 해당 바람막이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바로 아시겠지만 색상 자체가 베이지 톤에 가까운 카키 컬러인데요. 그냥 살짝 어두운 베이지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가는 14만 9천원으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 유일하게 할인이 들어가 있지 않은 바람막이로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신상 제품이기도 해서 그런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선 겉감은 역시 나일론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 안감은 폴리에스터로 마찬가지로 가볍고 활동성 면에서 전혀 불편하지 않다는 장점을 갖고 있네요. 이 제품은 이렇게 좀 만져보면 좀 매끄러운 감촉이 느껴지는 바람막이라서 착용만 하고 있어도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그런 멋진 아이템입니다. 특징으로는 일반적인 바람막이와는 다르게 살짝 더 오버하게 나왔고 넉넉한 느낌의 루즈 핏으로 생각해 주셔야 돼서 세미 오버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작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디자인을 한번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면 곧 다가오는 추운 날에 보기만 해도 따뜻해지는 베이지 톤의 바람막이라서 계절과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애쉬 슬레이트 컬러도 같이 출시되었는데 제가 착용한 이 컬러가 훨씬 더 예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이 색상으로 가세요. 그레이 컬러는 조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광택감이 아주 살짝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확실히 유니크한 감성이 느껴지죠. 전면에는 나이키 swoosh 로고가 그냥 포인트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져 있어서 역시 나이키가 나이키 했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퍼는 역시 YKK를 사용해서 아주 매끄럽게 열고 닫으실 수 있겠고, 지퍼가 뚝딱이도 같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퀄리티면을 챙겼다는 점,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히든으로 되어 있는 특징도 들어가져 있어서 마음에 든답니다. 뭐 10만원 이상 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게다가 이 제품도 후드가 처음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착되어 있으니 후드 바람막이를 찾는 분들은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면의 정중앙이 이제 되게 까리한데 살짝 옛날 감성, 나이키 swoosh 로고가 아주 큼지막하게 은색 자수로 박혀져 있거든요. 이게 뒤에서 보면 진짜 너무나도 예쁩니다. 미쳤어요, 미쳤어. 또 한쪽 어깨도 이런 식으로 영어로 나이키. 그리고 제가 지금 몇 분 동안 계속 착용하고 있었는데 진짜 되게 따뜻하네요. 확실히 바람막이는 바람막이야. 또 여러분들이 이런 베이지 톤의 바람막이라고 해서 코디 걱정도 크게 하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지금 제가 스타일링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어렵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컬러감이니까 오히려 남들과는 좀 색다른 색상의 windbreaker라는 임팩트까지 안고 가실 수가 있어서 저는 자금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에게는 해당 바람막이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강추, 강추. 벌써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나이키 바람막이인데요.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필살기 바람막이입니다. 왜 필살기냐? 그 이유는 그냥 디자인 자체가 미친듯이 예쁘기 때문인데요. 나이키의 조던 에센셜 윈드브레이커입니다. 해당 제품의 정가는 11만 9천원이고 지금 95,200원이라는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저의 one pick은 아니었지만 솔직히 디자인적과 퀄리티로만 봤을 때 이 제품이 top tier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냥 너무 뛰어나거든요. 소재는 겉감 나일론, 안감 역시 폴리에스터로 이루어져 있어서 산뜻하고 내구성 있는 발수 우분 소재를 사용해 당연히 가벼우면서 활동성이 보장된답니다. 그런데 앞서 보여드린 제품들은 약간 자연스럽게 가볍다고 표현할 수 있으면 해당 제품은 살짝 힘이 있는 느낌의 가벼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만큼 퀄이 되게 살아있다고 해석할 수 있겠죠? 특징으로는 제품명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던 에센셜 재킷으로 조던 윈드브레이커, 굉장히 트렌디하면서 유니크함이 살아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블랙 컬러와 살짝 어두운 톤의 레드 컬러 조합이 클래식한 디자인 라인과 결합되어서 신선하면서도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가 있는데요. 핏은 스탠다드에서 semi over 그 사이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고 cuffs와 밑단은 신축성이 쏠쏠하게 잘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조던 제품답게 swoosh 로고 대신 점프맨 로고가 자수로 아주 깔끔하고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서 이 점프맨 감성 진짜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존예 그 자체. 또 제가 이 제품은 좀 특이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다른 제품들과는 다르게 이 사이드 포켓에 점프맨 지퍼까지 달려있어서 가벼운 물건을 안전하게 수납하고 다닐 수가 있고요. 나이키 바람막이답지 않게 YKK 지퍼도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자신 취향대로 본인이 끌리는 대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갖추고 있어서 제가 이 제품을 딱 보고 나서 느낀 게 이건 10만원도 안 하는데 그냥 갖출 거 다 갖췄네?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필살기 바람막이라고 말씀드린 거죠, 제가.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건 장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밑단에 스트링이 또 추가되어 있어서 레이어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으로 스타일리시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까지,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 끝판왕 윈드브레이커 아닌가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 바람막이 자체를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가격대와 전혀 어울리지 않게 다양한 디테일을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이 필살기 바람막이도 당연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4가지 바람막이, 내돈내산 바람막이 4종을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셨는데 이 중에서 분명 최소 하나라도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의 간절기 아우터, 초겨울 윈드브레이커로 고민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좀 더 멋진 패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